안녕하세요. 오늘은 코로나십구 자기지킴이 관련해서 전달하려고 합니다. 여러분 보시는 것처럼 코로나 바이러스 감염증 대비 대구광역시에서 자기지킴이 앱을 만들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오월 십팔일 오늘부터 여러분들 전부 다 앱을 깔아서 어, 비대면 강의 시에는 매일마다 두 번씩 자기진단 실행을 해야 되고요. 대면 이제 수업을 하게 될 경우에는 어, 매일마다 두 번씩 자기진단 실행 및 수업 시작과 종료에 출석 관리도 해야 됩니다. 그래서 아직은 어, 지금 비대면 수업을 하고 있어서 매일같이 이 회 자기진단 실행만 하면 되는데, 이제 앞으로 대면 수업이 진행될 때에는 자기진단 실행 이 회와 수업 시간에도 지금은 이 강의실에 여러분들 아시겠지만 공지사항이나 아니면 실시간 쌍방향 강의 외에는 출석 관리 따로 하지 않는데, 향후에는 비대면 수업 외에 대면 수업으로 진행될 시에는 어, 자기진단 실행 이 회와 수업 시작과 종료 시에 출석 관리를 해야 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하는 방법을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앱은 여기 보시는 것처럼 코로나 바이러스 감염증 대비 어, 대응 대구광역시 자기지킴이라 해서 여러분들 여기 보면은 학번 또는 학번 교직원 입력인데 여러분 학번 입력하면 되겠죠. 비밀번호 같은 경우는 여러분 최초 접속에는 회원가입을 하면 회원가입을 하게 되면 소속 학교와 그걸 설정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소속 학교를 설정하고 비밀번호 분실 시에는 비밀번호 재설정이라는 것을 설정하면 되는데, 여기도 보시면 여러분들 어, 우리 학교 영진전문대가 나올 거예요. 여기 밑에는 아직 화면은 안 나오는데 저희 영진전문대학교가 있으니까 영진전문대를 꼭 실행하기 바랍니다. 자, 그 다음으로 보시면은 어, 어, 이거, 이거는 그 뭐죠? 안드로이드 운영체계 말고 아이폰을 쓰는 친구들인데 학번 교직원 번호, 여기 뭐 회원번호 확인하기가 있어요. 회원번호 확인하기. 마찬가지로 회원번호 확인을 하면 여러분이 막 영진전문대학교 뭐 경영회계서비스계열 학번 하고 여러분 학, 유형은 학생이겠죠. 이게 맞는지 정보를 맞으면 네, 아니면 아니오를 누르면 됩니다. 여러분이 혹시나 학교 선택을 잘못했거나 학과가 잘못돼 있으면 아니오 누르고 다시 하면 됩니다. 그래서 이렇게 하면 되고요. 어, 그 다음에 이제 약관 안내 및 비밀번호 변경인데, 여러분들 이제 비밀번호 같은 경우도 기존에 설정된 비밀번호 외에 또 비밀번호를 여러분들 이제 변경해서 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여기 변경이 완료됐습니다 라는 문구가 뜨면 여러분들 이제 어, 사용하시면 되고요. 기본적으로 여러분들 이제 해야 되는 게 맨 먼저 앱을 깔게 되면 기저질환이나 위, 고위험군을 보유하고 있는지를 일단 먼저 체크를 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혹시나 고혈압이나 당뇨 이런 거 어, 거의 없겠지만 고혈압, 당뇨 뭐 여러 가지 그 기저질환이 있는지에 대해서 확인하고, 다 확인하게 되면 답변 완료되었습니다 라는 문구가 뜨게 됩니다.
자, 그래서 그 다음에 비밀번호 재설정은 여러분들 학교 이제 거기 뜨게 되죠. 학교하고 휴대폰 번호 그리고 비밀번호 변경을 하면 되는데, 이거는 여러분들 어, 아이폰을 쓰는 친구들이 되게 되고요. 어, 안드로이드 운영체계 쓰는 친구들은 휴대폰 번호가 자동으로 뜹니다. 자동으로 인식하고 나머지 학교도 아마 자동으로 뜰 거예요. 자동 떠서 여러분 비밀번호만 변경해서 회원번호, 비밀번호 변경을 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메인 화면이 이렇게 생겼는데요. 대구광역시 자기지킴이 앱을 켜시면 이렇게 나옵니다. 그래서 여기 보면 어, 두 번째 상단 오른쪽에 상단에 보면 출석 관리라는 게 나왔죠. 이걸 통해서 여러분 어떻게 한다? 나중에 대면 수업 진행 시에 수업 시작과 종료에 출석 관리를 실행하게 됩니다. 여러분이 지금 비대면 수업을 하기 때문에 왼쪽 상단 첫 번째에 있는 자기진단을 매일마다 두 번씩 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대구광역시 자기지킴이를 꼭 하셔야 어, 여러분들 되니까 여러분들 꼭 앱을 깔아서 설치하시기 바랍니다. 자, 자기진단은 여러분들 나온 것처럼 어, 뭐 자기진단 하루에 뭐 한 번씩 여러분들 출석 체크 가능하다고 하게 되는데, 여기 보면 내가 어떤 증상이 있는지, 뭐 아니 오면 아니 오겠죠. 내가 기침이 난다든지 뭐 여러 가지 그 증상하고 등하교시 이용, 뭐 이건 대면 수업 진행할 때 뭐 더 강조되는 거겠지만, 내가 등하교시에 이용했던 거 지하철이든 버스든 제출을 해야지만이 됩니다. 출석 관리는 여러분들 이제 대면 수업을 진행하면, 아직은 여러분들 비대면 수업이기 때문에 아직은 관계없지만, 아마 이제 향후 이제 코로나가 이제 고삼도 요번에 보니까 이십 일부터 오월 이십 일부터 이제 등교하잖아요. 그래서 아마 향후 어떻게 될지 모르겠지만 여러분들 이제 출석을 하게 되면 이제 대면 수업으로 전환이 되게 되면 자기지킴이 앱에서 등, 출석 등록을 합니다. 여러분들 출석 등록해서 출석 기록 조회하면 여러분들 뭐 의심 증상이 있는지 일단 제일 먼저 했던 거 보고 나서 어 예를 들어서 사, 뭐 사월 십구일 출석 기록 조회하면 여러분들 출석한 게 보입니다. 자, 그렇게 돼서 여러분들 지금 보시는 것처럼 출석은 여러분들 이제는 앞으로 여러분들 강좌가 다 뜰 거예요. 앱에서 보면 여러분들 지금 듣고 있는 여러분, 여러분들 강좌가 쭉 뜨는데 거기에 여러분 출석 체크를 해야 됩니다. 그러한 좀 번거로움이 있긴 하지만 여러분들이 이제 코로나 십구를 극복하기 위해서는 현재 여러분들의 자기진단이나 여러분들 이제 그런 앱을 설치해야지만이 여러분이 조기에 이 예방이 될 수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 꼭, 어, 여러분들 앱을 오늘까지 꼭 까시고, 여러분들 혹시 문의사항이 있으면, 어, 경영회계서비스계열 사무실이나 아니면, 어, 지금 영상에 제가 소개하고 있는 저한테 연락을 하시면 됩니다. 연락처는 공오삼 구사공 오삼육공이나 아니면 공오삼 구사공 오삼육칠로 전화하시면 됩니다. 감사합니다.